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K9 지난번 시간에 이 차량을 보여드렸었는데 시세가 전체적으로 어떤지 합당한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기 김포, 인천, 부천, 시흥, 안산, 수원, 용인 이 안에 있는 차만 하더라도 딜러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물론 이제 각종 뭐 이천에도 있고 뭐 충주에도 있고 청주에도 매매단지가 또 있고 각 지역마다 있기야 있습니다만, 돌아다니다 보면은 뭐 강릉 밑에 뭐 이쪽에도 쭈루룩 있고 하긴 하는데, 매매단지가 이쪽에 보면은 단지가 좀 크단 말이죠. 일일이 보여드리자면은 여기가 또 매매단지인데 이렇게 보면은 또 작아 보이잖아요. 이렇게 거리뷰를 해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쭈루룩 또 뒤편에도 여기 뒤에도 이만큼이 또 이제 기역자로 있고, 여기도 이게 또 다 구 층 옥상까지 매매단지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매매단지가 이렇게 크게 있고요. 지하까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수원 같은 경우에만 보더라도 수원이 진짜 큰데요. 수원역. 자, 여기에 에스케이뷰 매매단지라고 또 엄청 크게 있어요. 여기 단면만 보시는 건데 뒤에 네모자로 지하 오 층인가 육 층까지 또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엄청 큰 매매단지가 또 여기 지하 오 층인가 육 층까지 쭈루룩 있는 거고, 이렇게 보면 되게 작은 것 같지만 앞으로 계속 가다 보면 엄청 큽니다. 규모가. 지하까지 있는 거예요. 육 층까지. 게다가 또 여기 단지 안에만 또 차가 수용이 안 돼서 외부 주차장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봐도 여기도 매매단지예요. 이게 그리고 여기 이것도 여기에만 차가 있는 게 아니라 위에는 다 상사고 밑에 지하 육 층까지인가 다 차가 또 있는데 여기도 부족해서 여기 보시면 또 여기 엄청 많죠. 여기가 또 도이치, 그 다음에 저기 뒤에 보면 여기가 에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또 건물이 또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뿐만이 아니라 또 바로 옆에 중앙자동차 매매단지, 하늘에서 봤을 때 이게 마당식이 아닙니다. 이게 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옆에 또 여기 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다 중고차들 쭈르륵 있는 겁니다. 엄청 많아요. 여기 옆에 또 있고, 아무튼 엄청 많아요. 그 이 차량 속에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차는 좀 상당히 많이 있는데 어? 스물세 대밖에 없냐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요거는 삼 점 삼만이고 삼 점 팔을 또 보게 되면은 또 백 몇 대가 또 있고, 한 공간에 운동장에 쭈르륵 세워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많습니다. 돌아다니는 차는 당연히 많이 돌아다니는 거고, 판매되는 차가 순환이 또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엄청나게 빠르게 되진 않은데 여하튼 엄청 다른 지역에 비해서 고를 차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원을 보게 되면요, 삼 점 삼 브이식스 육 기통, 그 다음에 삼 점 팔 육 기통, 삼 점 팔은 자연흡기고 삼 점 삼은 트윈 터보가 들어갑니다. 토크는 삼 점 삼이 터보 빠르고 삼 점 팔은 조금 이제 초반 치고 나가는 속도가 좀 느린데, 마력수는 삼 점 팔이 삼백십오 마력이고 그 다음에 삼 점 삼이 삼백칠십 마력, 삼 점 삼이 힘이 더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연비는 공인연비는 팔, 삼 점 삼이 팔 나오고 비슷합니다. 삼 점 팔도. 그리고 길이 뭐 이런 거는 다 똑같습니다. 다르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그리고 팔 단 미션 이거 똑같고 사륜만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사륜 아닌 것도 있을 수야 있겠지만 많진 않고, 여러분들 매매단지 가시면은 이 기본값에 빵원이라는 걸 보셔야 되는데, 만약에 백만 원을 더했다 라고 했을 때 아무거나 이게 이천오백팔십이 되는 겁니다. 차량 번호 칠구삼팔 차량이 이천오백팔십 전체다가 이거는 이천육백이 되는 거고요. 이천육백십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유명한 유튜버라고 해서 안 속이는 건 아니다. 항상 강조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은 유명한 유튜버 다섯 군데 가갖고 저 빼고 나머지 네 군데가 다 그랬다 라고 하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꼭 이거를 물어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구독자 십만이다 이십만이다 아니에요. 그 사람이 무조건 정직하다라는 법칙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보여달라고 하시면은 어떻게 하셨어요? 막 그러면서 얼굴 창백해지고 그럴 수가 있단 말이죠. 딴 데는 더 그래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데도 있었다고 그럽니다. 거기가 어디냐면은 자기가 신이라고 했던, 하고 있는 그런 유튜버라고 들었어요. 제가 갔던 건 아니고 다녀오신 손님분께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물어보실 수 있으셔야 되고요. 제원 보여드렸고 둘 다 팔 단 미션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삼 점 삼 제 차가 요건데요. 요겁니다. 십팔 년 팔월식에 십구 년형이고 십만 삼천 킬로미터 탄 거 요 차량입니다. 자, 보면은 각 전동 시트 버튼이 상당히 많고 그렇습니다. 깔끔합니다. 실제 영상으로도 보여드렸죠. 키도 두 개가 있습니다. 검사 날짜는 지금 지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해드릴 거고, 그다음에 튜닝 없고 렌트 없습니다. 사고도 없고, 그다음에 쭈루룩 누유 누수 불량 뭐 그런 것도 없고, 점검자 의견란 여기 못 보시는 분들 많은데 열 분 중에 일곱, 여덟 분이 안 보시다 보니까 이거를 보통 위에 그림에 있어야 될 내용을 밑으로 빼놓는 경우가 있는데, 뒤 휀다에 X가 표시가 되면은 이게 유사고가 되, 되기 때문에 여기 쿼터 패널 뭐 판금 뭐 교환 뭐 이렇게 밑으로 빼놓는 경우에는 무사고가 아니고, 위에 무사고라고 체크가 돼 있다고 하더라도 유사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하시길 바라겠고, 들어온 날짜를 또 보셔야 되는데 이건 칠월 달에 들어오긴 했어요. 칠월 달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제가 이 차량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다 라고 강조를 해드렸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보셨고요. 이거는 이천팔백구십까지 제가 수수료 없이, 다른 차들은 대부분 수수료 받지 않을까, 높은 확률로 그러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자, 이거는 십만 사천이고 이건 십이만입니다. 십이만 구천이고 요거는 완전 무사고에 팔만 이천인데 제 것보다 좀 싸죠. 연식도 조금 더 좋습니다. 몇 개월, 한 두 달 정도 좋은데, 이 차량은 뒷자리에 전동 시트가 없는 게 다른 점입니다. 뒷자리 여기 전동 시트에 비어있죠. 근데 제 거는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 보면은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게 이 차도 역시 사 개월이 지났다라고 그래요. 자, 이렇게 보면은 렌트 이력이 또 있습니다. 아까 제 거는 없었었죠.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제 차는 렌트 이력이 없었단 말이죠. 근데 이 차량은 렌트 이력이 있는 게 다른 점이고, 자, 일단 끄고, 이게 성능 보는 방식이 좀 불편합니다. 일단 사 개월이 지났다라는 표시, 렌트 이력 있고 사고는 없다라고 돼 있어요. 쭉쭉쭉 밑에 특별한 내용도 없습니다. 또 제 차랑 들어온 날짜랑 좀 비슷한데요. 이것도 역시 나쁘진 않습니다. 뒷자리 전동 시트가 만약에 필요 없으신 분은 이 차량이 좀 더 솔직히 날 수도 있나 있을 겁니다. 일단은 조건은 말이죠, 팔만 천 킬로미터라는 게 더 좋은 점이니까. 썬루프가 없는 것도 똑같고 그렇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다라는 점은 있지만 이것도 around view 없는 것도 아니고 뭐 다 똑같습니다. 마스터즈 투이기 때문에 다른 옵션들은 다 똑같을 겁니다.
근데 이 차량 말고 위로 가면은 조건이 좀 더 안 좋아지죠. 그리고 이것도 얼추 비스무리한데 그랜드 마스터즈 뒷좌석 모니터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 있는 거를 오히려 싫어하시는 분이 사실 더 많긴 한데 여기 마감도 우드 그레인 들어간 것도 좀 다르고 그렇습니다. 호불호가 좀 있을 수가 있죠. 뒷좌석 모니터 있고 요거는 삼천백구십입니다. 제 거는 다 해서 이 차값만 이천팔백구십에 드릴 예정인데 그렇습니다. 성능 기록 보면 좋을 거예요. 이 가격이면 좋아야 됩니다. 렌트 이력 없는 거 맞고 뭐 없습니다. 쭉쭉쭉 뭐 없고 내 차 피해 팔십삼만 원 정도가 있다라는 거고, 들어온 날짜 그렇게 뭐 엄청 다르진 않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가면은 이제 삼천삼백 정도가 되면은 심리적인 가격 저항선이 더 K 나인은 이제 구매하고자 하는 그런 이제 인구가 소비자층이 좀 삼천오백에 가까워질수록 좀 많이 줄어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은 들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쭈루룩 벌써 이제 비교가 얼추 이해가 되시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키로수 이렇게 십삼만 가까이 되면서 삼천백, 삼천삼백 이렇게 되면은 심리적인 가격 저항선이 좀 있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삼 점 팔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점은 서스펜션 좀 다르고 그런 부분, 게다가 또 배기량도 다르고 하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연 흡기라는 점이 어떻게 보면 조금 좋은 점일 수 있거든요. 자, 보면은 이쪽이 좀 비슷한 플래티넘 투에다가 좀 비슷한 조건대인가 라는 생각인데 가격이 비슷하던가 아니면은 조금 더 싼 느낌은 좀 있습니다. 솔직히 뒷좌석 컴포트 시트 있다고 이게 돼 있고 십이만입니다. 가격이 한 백만 원 언저리 조금 안 되게 쌉니다. 이 차량 삼 점 팔입니다. 뭐 디자인적으로 다른 게 없어요. 뭐 뒷좌석 전동 시트 있는 거 있고, 게다가 또 이게 넘버가 일단 렌트 이력이 있던 거고, 뭐 금액이 쌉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죠. 어, 근데 휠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복원했다라고 체크를 해놨습니다. 휠 복원했다. 어떻게 복원이 돼 있을까는 봐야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있다라고 하니까 본 거고, 키로수는 조금 더 한 이만 정도가 살짝 늘어납니다. 이렇게만 봐도 느낌이 오실 분들은 오실 텐데 일일이 다 찍어보길 원하시는 분들이 사실 과반 이상이실 거긴 해요. 근데 너무 길게 하면은 또 길어지고 클릭하시는 분들이 없어지실 겁니다. 그래서 녹화 시간은 이십 분을 넘기면 안 되는데 이 위에 여기를 또 많이 보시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더 편합니다. 광고 등록 순으로 하면은 들어온 날짜 순으로 보는 건데, 요즘에 들어온 차들이 삼천사백짜리, 어? 삼천삼백 아니야? 아, 아닙니다. 만 원만 더 하면 삼천사백이기 때문에 딜러들은 삼천사백으로 읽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천구백짜리, 삼천삼백칠십짜리, 그러니까 이렇게 저렴한 거는 가끔 나오고 대부분 이런 금액대가 위주로 최근 등록된 차량들 위주로 있구나. 어, 요건 뭐지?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사천 넘어가면은 사실 분보다 안 사실 분이 더 많지 않을까 싶기 때문이죠. 그래서 원 들어가는 거, 이게 투부터 이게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단 말이죠. 투, 이거는 아직 사진이 없으니까 투인데 삼천 가까운데 회색이다.
회색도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겠지만 어, 회색이 이런 회색입니다. 어, 잘 모르겠다. 검정색 아니야? 가까운 문을 연 사진을 보면은 좀 티가 날 수가 있는데 이런 느낌인데 진짜 짙구나 라는 거는 알 수 있겠습니다. 어, 정확한 어, 이, 이 느낌 아시겠죠? 자, 팔만 칠천 킬로미터의 회색, 엄청난 짙은 회색입니다. 성능 기록 보면은 검사 날짜가 많이 지나 있는데 이건 해달라고 하면 되니까 이것 때문에 차 안 보겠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 싶긴 해요. 솔직히 튜닝 없고 렌트 없고 뭐 없습니다. 쭉쭉쭉 뭐 없고 내 차 피해 백오십만 원가량이 있긴 있습니다. 어딘지는 모르겠고 들어온 날짜는 좋습니다. 십이월 팔일 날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런 거 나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부터는 봐야 되니까. 근데 십삼만이면은 근데 이천사백? 가격이 장사가 없으니 또 체크를 해보면은 역시 회색입니다. 사진 보면은 뭐 뒷자리를 딱 봤을 때 뒷자리 전동 시트는 없는 거고 에이치유디 있고요, around view 있고 파워 트렁크 있고 그렇습니다. 어, smart cruise control 있고 휠은 이렇게 생겼고, 성능 기록부를 봤을 때 말이죠, 검사 날짜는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내년 이맘때 십이월 이십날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뭐 없습니다. 쭉쭉 뭐 없어요. 내 차 피해 사십오만 원 정도면은 도장 하나 정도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들어온 날짜 십이월 사일 좋습니다. 색깔은 이런 색깔, 그죠? 근데 이제 모니터에서 보신 색깔과 실제 매물의 색깔이 조금 상이할 수 있는 부분은 있을 수 있습니다. 태양광에서 보면은 좀 더 이런 느낌의 밝은 느낌으로 좀 더 보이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이제 휠 스크래치가 조금 있다라는 점. 이천사백팔십. 근데 이 차만 보고 가시기에는 보십시오. 만약에 아까 그 회색깔 차량만 보신다라고 했을 때 이거 아니고 이천오백 밑으로 사시려고 하시면은 볼 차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일단은 마음적으로 삼천까지는 차값만 봤을 때 부대 비용은 한 이백 좀 넘게 들어갈 거예요. 이백오십 이 정도 들어갈 거예요. 그 이전비로 봤을 때는 말이죠. 자, 이전비 만약에 이천사백팔십짜리를 좀 깎아서 이천사백오십에 구매한다라고 쳤을 때 곱하기 칠 점 오 퍼센트 잡습니다. 이 딜러 뭐야? 바로 놀라시는 분, 저에 대한 신뢰도가 쭉 내려가시는 분 많으실 텐데, 대형 고급 승용차, 특히나 이렇게 감가율이 높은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과표가 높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칠 퍼센트만 받기에는 칠 퍼센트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아닙니다. 이거를 언쟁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제 말을 안 믿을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은 어차피 나중에 남으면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영수증도 나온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백팔십삼 더하기 매도비 사십사, 그 다음에 성능 책임 보험료가 십삼, 십오 이 정도 나올 테니까 넉넉히 십오, 넉넉히해요. 원 받는 게 아니라 십삼 나오면 십삼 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충 이백오십 정도가 들어가는 겁니다. 수수료 빼고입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잡으면은 되지 않을까. 근데 지금 보면은 대부분 다 삼천 엄저리의 차들이 많단 말이죠. 물론 이런 것도 있지만 이 두 대 한번 봅시다 라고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불안해요. 왜냐면 싸면 싼 이유가 있을 가능성이 높을 거기 때문이죠. 계속 이제 머릿속에는 A급만 생각하시는데 보면은 다 C플, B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안 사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 왜냐면 거의 이천오백, 삼천 가까이 주고 사는 차를, 근데 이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 가격들이 말이죠, 이분의 일 가격 내지는 삼분의 일 가격이에요. 신차 기준으로 봤을 때 말이죠. 그런데 너무 A급을 생각하시는 건 아닌가? 아 근데 기대보다 비슷하던가 조금 밑에요 보통은. 근데 이렇게 싸질수록 이천사백만 원대 뭐 이런 거 일수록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차 삼천백짜리 볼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음, 휠 스크래치 조금 있는 정도이지 않을까? 뭐 이 가격에 판다고 했는데 차가 안 깨끗한다, 그건 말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가격에 비례하게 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너무 좀 센 느낌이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드는데, 여하튼 이건 제 생각이고 정확한 건 아닙니다. 뭐 이런 것도 단순 들어가면은 찍어 볼 필요가 원래는 없어요. 딜러 입장에선 말이죠. 이렇게 X 있고 뭐 이 가격씩이나 주면서 삼천 넘게 주면서 말이죠, 삼천백육십 요거 주면서 단순히 저렇게 있으면은 아무래도 접근성이 좀 미세하게 좀 떨어질 수 있죠. 제 생각이에요. 환경 설정 꼭 보시라고 제가 강조해드렸는데 안 물어보신 분들이 열 분 중에 여덟, 아홉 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만큼 유튜브 보고 그냥 믿으시면 안 되는데, 아, 이 사람이 뭐 설마 그러겠어? 아예 좀 남겨 먹겠지 뭐 이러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그 사람 일부러 도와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laughs> 오십만 원 예를 들어서 아낀다고 쳐보세요. 사람 잘 만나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물어보는 것 때문에. 그러면 오십만 원으로 여러분들 여행 갈 수 있어요. 비싼 소고기 먹고도 남아요. 우리 가족 아플 때 병원비 한 백에서 백오십 정도 나오는 경우, 수술 간단한 수술하고 뭐 하면은 백에서 백오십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수술비 백에서 백오십 되게 아깝거든요. 근데 왜 그 딜러한테 주시냐는 거예요. 한번 물어보면 되는데 안 그렇습니까? 유명한 업체 이십만 유튜버, 십만 유튜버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다녀오셨던 분들께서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없는 얘기 지어내는 게 진짜 아니라는 거예요. 모르는 데는 모른다고 말씀드립니다. 아는 데는 말씀드려요. 거기 나쁜 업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공개를 안 하고 있어요. 왜냐? 그 수많은 업체랑 싸우기 싫어서. 왜냐면은 제가 갔다 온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법적 분쟁하고 뭐 그 피곤합니다. 왔다 갔다. 그러니까 실제로 다녀오셨던 분들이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나겠습니까? 그렇죠? 실제로 다녀오셨던 분인데 말이죠. 어, 연기 보고 왔어요? 하면은 보고 온 거겠죠. 아니라고 하겠습니까? 뭐가 이득이 되신다고 그분이. 한두 군데 업체도 아니고 소비자 한두 분도 아니고 말씀 안 하신 분도 계실 거고. 여하튼 진짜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위에다가 네이버에 이렇게 이천십팔 K9 제원, 이천이십 K9 제원 이렇게 치셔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보면 아, 이렇구나 라는 거를 간단하게는 길이 뭐 이런 거 일 미터 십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폭은 구십일 점 오 센티미터 뭐 이런 거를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거는 연비는 이 연비에서 한 대충 이, 일에서 이 정도 빼면은 맞지 않을까 싶어요. 과거에는 뻥튀기가 좀 많이 됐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양심적인 거에서 조금 뻥튀기 조금 넣는 것 같습니다. 과거보다는 약간만. 팔 점 칠이 항상 충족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열심히 이 안에서 수많은 중고차 속에서 누구보다 정직하게 할 수 있도록 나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환경 설정이 진짜 중요하다. 그리고 시세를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몇 대 안 되잖아요, 후보 차량이 말이죠. 그러니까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서 예를 들어서 어 오케이 알겠어, 일단은 난 삼천 밑으로 볼 거야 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차 이, 삼 일 동안 계속 두세 번 찍어보면 좋은 구매하실 확률이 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게 귀찮으신 분들이 K카 가셔서 조금 더 비싸게 사더라도, 비싸게 왜 삽니까? 여기서 더 싸게 사실 수 있어요. 이거 정찰제 아닙니다. 정찰제라고 하는 유튜브 업체도 있거든요. 한 대도 없어요. 한 대도. 진짜입니다. 여기에다가 더 불려서 받으려고 하는 업체들이 수두룩해요. 조심하시길 바라겠고, 제 사이트인 클린카즈 점 씨오엠 보고 딴 데 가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마음이시죠. 뭐. 그 금액을 사시는 게 아니고 깎이는 정도는요 이십에서 칠십이에요. 보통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간 금액으로 쭈르륵 오면 이십에서 칠십이면은 얼마냐, 한 사십 정도 되려나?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차주의 마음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습니다. 여하튼 정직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딜러 이민용 팀장이고요. 오늘은 K9, 더 케이나인의 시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더 뉴 K9 이 세대도 있고 더 뉴 K9 일 점 오 세대도 있고 그렇습니다. 일 세대는 조금 잔고장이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아무래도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옵션이 많으면은 조금씩은 좀 있을 거 약간은 감안하고 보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이거를 내가 왜 감안을 해야 돼? 중고차잖아. 싸게 갖고 왔을 거 아니야. 과거에는 그래요. 한 이쯤 갖고 왔다라고 치면은 요즘에는 이렇게 점점 요만큼 웃기고 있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경쟁이 심해지고 대기업 뭐 경쟁 뭐 여하튼 대기업 영향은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내년 되면은 마흔한 살 되는 올해 마흔 살 중고차 이민용 팀장이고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안내해드릴 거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안내해드렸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 얼굴 나오나요?
어, 일단 여기는 이렇게 나오는데 모자이크는 편집을 만약에 하게 되면 안 쓸 수도 있는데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네네. 네.
우선은 이렇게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기존 육 개월 전에 다른 유튜브 업체를 가셨다가 안 좋은 기억이 조금 있으셨는데, 예, 그 어떤 기억이셨죠?
네네. 네네. 시세보다 조금 비싸게 구매한 것 같아서 알고 보니까 그렇게 돼 있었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일단 이제 경험이라 생각하시고, 엄청 눈탱이는 아니지만 조금 좀 그런 게 있었어요.
네. 네. 그쵸.
예, 너무너무 그래도 이제 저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오늘 느끼신 깔끔한 느낌이 오랫동안 유지되시고 다음번에도 혹시 찾아가실 일이 있으시다고 한다면은 저를 선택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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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같네요. 예. 해보니까. <laughs> 진짜, 진짜 만족합니다, 서비스, 진짜.
걱정하셨던 게 있으셨잖아요.
네. 네네.
오늘 안 오시고 오늘 계약부터 하시고 실물을 오늘 처음 보신 건데 좀 어떠셨어요?
그쵸. 아, 좀 반신반의하기도 했고 주변에서도 조금 당황 당황하기도 했는데.
뭐 그렇게 차를 사는 경우가 어딨냐.
그렇죠.
네.
근데 뭐 영상에서 봤다시피 너무 친절하게 해주셨고 또 완벽하게 해주시니까 무엇보다 친절은 두 번째고 그렇기 때문에 믿고 했는데 실물이 더 괜찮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 만족은 지금이 아니라 한 달 뒤에 느끼는 게 찐 만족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오늘 이 영상이 절대 주작이 아니, 아니라는 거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네. 다른 유튜브 업체 딱 봐도 육 개월 전에 샀는데 시세가 지금 다를 만한 모닝이 아닌데 다른 게 좀 그렇더라고요.
네. 그쵸.
제가 매입할 때 시세를 일부러 깎으려고 말씀드린 게 절대 아닙니다.
네, 네네.
네, 네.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유튜브 유명한 업체였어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또 다른 업체, 업체는 어떠냐고 물어보신 데가 다 제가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뭐 안 좋은 업체요 라는 식으로 또 말씀을 드렸어요.
네네.
예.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흑색선전, 저를 띄우기 위해서 남을 깎아내리고 하는 게 진짜 아니고 있는 사실 그대로 안내를 해드린 건데, 저도 그렇고요.
음,
시세가 힘입니다. 시세를 꼭 확인하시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여러 차를 고객님 그때 그냥 유명한 업체니까 믿고 그냥 이제 달라고 해갖고
그쵸. 검색도 안 하고 갔었죠.
같이 검색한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갖고 온 차 보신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봤던, 어 이거 내가 봤던 차인데 금액이 이 금액이 아니었는데 라는 거를 미리 아셨다라고 한다면은 좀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시세를 좀 잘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아무튼 그 감사드리고, 한 달 뒤, 두 달 뒤, 육 개월 뒤 찐 만족을 느끼셨으면 좋겠다라는 어, 희망을 안으면서 어, 이제 사자마자 좀 이제 악셀감이라든지 좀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귀가, 예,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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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익숙해져야죠. 중고차니까. 네. 네. 정말 좋은 업체고 좀 다양한 서비스와 좀 체계적인 구조로 중고차를 구매하시고 싶으시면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걸 혼자, 저 혼자 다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타겠습니다.
네네네.
네.
누가 봐도 이거는 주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그쵸.
절대 아닙니다.
또 와보시면 뭐 아니까.
<laughs> 네네네네네.
네.
와보시면은 제가 한번 여쭤봐요. 꼭 인터뷰 가능하냐고 짧게 얼굴 안 나오게도 할 수 있고 나오게도 할 수 있는데 안 나오게 해드릴 겁니다.
꼭 안 나오게 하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